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연기라는 조건 속에서 살고 있죠. 인과 연의 결합 속에서 우리는 삽니다. 그렇다가 보니 우리가 안다, 그죠? 안다는 것은 뭐겠어요? 조건 속에서 나의 인식 능력 안으로 무엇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알고자 하는 것 안으로 들어온 것, 이것이 바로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아는 능력, 이것이 무한 확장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현재의 나의 삶의 한계를 넘어서 점점 더 확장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신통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신통이라는 게 하늘에서 갑자기 뚝 떨어지거나 없는 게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있는 것이 드러나는 겁니다. 나의 감각 능력, 나의 정신 능력이 확장될 때 일어나는 신통력, 인식의 확장, 이것을 신통력이라고 말합니다. 신통력 가운데 오늘은 타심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타심통, 남의 마음을 안다 이거죠. 남의 마음을 알면 어떻게 될까요? 남의 마음이 움직이는 그 업을 알게 됩니다. 움직임의 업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움직임의 원인을 알고 충동을 알고 의도를 압니다. 그렇다가 보니 소리, 일어나는 현상을 넘어 있는 그 마음의 움직임을 안다. 결국은 소리를 듣지 않고 소리를 보는, 있는 그대로를 보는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관세음보살의 영역에 도달한다. 소리를 듣지 않고 소리를 보는 일이 생깁니다. 이 타심통에 해당되는 경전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수행승들이여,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나 자신의 마음을 미루어 다른 중생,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안다. 그렇습니다. 가장 전제가 되는 것은 내 자신의 마음을 미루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압니다. 내 자신에 있는 것을 내가 확실히 알고 있을 때 이것이 저 사람의 마음이 이것이다. 이렇게 무한으로 확장된 겁니다. 그러면은 내 마음 속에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
나는 탐욕으로 가득한 마음을 탐욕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안다. 탐욕에서 벗어난 마음을 탐욕에서 벗어난 마음으로 안다. 그리고 나는 성냄으로 가득한 마음을 성냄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안다. 성냄에서 벗어난 마음을 성냄에서 벗어난 마음으로 안다. 나는 어리석음으로 가득 찬 마음을 어리석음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알고 어리석음에서 벗어난 마음을 어리석음에서 벗어난 마음으로 안다. 탐, 진, 치 삼독이 있습니다. 이 삼독의 마음, 그것을 확실히 압니다. 이것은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이고, 이것은 탐냄을 벗어난 것이고 성냄을 벗어난 것이고 어리석음을 벗어난 것, 번뇌와 번뇌를 벗어난 것을 압니다. 나는 통일된 마음을 통일된 마음으로 알고 흩어진 마음을 흩어진 마음으로 안다. 나는 최상의 마음을 최상의 마음으로 알고 최상이 아닌 마음을 최상이 아닌 마음이라고 안다. 나는 삼매에 든 마음을 삼매에 든 마음이라고 알고 삼매에 들지 못한 마음을 삼매에 들지 못한 마음이라고 안다. 나는 해탈한 마음을 해탈한 마음이라고 알고 해탈하지 못한 마음을 해탈하지 못한 마음으로 안다. 그렇습니다. 탐진치에서 시작해서 흔들림 없는 마음, 그리고 집중된 마음, 그리고 최상의 마음, 그리고 삼매에 든 마음, 해탈의 마음까지 해탈의 마음과 해탈의 마음이 아닌 것을 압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신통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탈의 마음까지 가야 됩니다. 해탈의 마음까지 가기 전 바로 삼매에 든 마음까지 가면은 삼매와 삼매 아님을 압니다. 삼매의 마음을 들기 전까지 가면은 가장 훌륭한 마음과 훌륭하지 않은 마음을 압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한계 속에 비추어서 바라볼 때에는 한계 속의 존재로만 압니다. 나의 마음이 넓어지는 것. 어떻게 넓어질까요? 모름의 한계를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고 있는가? 앎을 한계가 모름입니다. 이 모름을, 앎을 점점 넓혀나가는 것, 모름을 점점 아는 것, 모름을 알아서 그 모름을 없애나가는 것, 깨트려 나가는 것. 그래서 하나 하나의 껍질을 벗어나갑니다. 마침내 집중된 삼매의 마음을 넘어서 모든 껍질을 벗은 해탈의 마음으로 갑니다. 인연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의 만남 속에서 우리는 최상과 최적을 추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탈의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를 봐야 될 겁니다. 해탈의 마음을 이루는 길, 항상 깨어 있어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 마음이 탐욕의 마음인지 탐욕이 아닌 마음인지, 성냄의 마음인지 성냄이 아닌 것인지, 어리석음인지 어리석음이 아닌 것인지를 분명히 알아차리면서 시작합니다. 내 자신의 마음에 알아차리고 있을 때 내 마음은 점점 순일하게 통일된 거울이 되고 최상의 거울이 되고 삼매의 거울이 되고 그리고 해탈의 거울이 됩니다. 해탈의 거울에서 비롯하는 것, 있는 그대로에서 항상 최상과 최적을 만들어냅니다. 한계에 걸림없는 그 걸림을 넘어선 보람과 행복, 그리고 넉넉함과 밝음을 드러냅니다. 오늘 하루도 깨어있는 마음으로서 나의 마음에 미루어서 모든 남의 마음을 알고 나와 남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해서 나도 남도 이롭고 넉넉하고 평안하고 즐거운 걸림없는 하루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